십계명 시리즈 네 번째, 천대까지 은혜를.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형상을 통해 섬겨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어떤 형상도 하나님의 본질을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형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행위로 간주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왜곡된 신앙으로 빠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이 질투는 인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열정적 헌신과 집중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어 칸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되돌아오게 하시며 그분의 열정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마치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모든 산과 들을 헤매는 선한 목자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천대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상징합니다. 이는 3, 4대에 걸친 죄의 영향과는 대조적입니다. 당시 가문의 책임이 강조되던 사회에서 연좌제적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자기 죄에 대한 책임을 지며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 즉 말씀을 듣고 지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올바른 방법이며 형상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면서 이웃을 사랑하며 실천하는 삶이 참된 믿음의 길입니다. 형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천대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며 오늘도 그분의 말씀과 사랑 안에서 자유롭고 거룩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